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드레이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, 자, 바로 야생입니다. 자, 일단 이거 삭제하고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월드에 들어왔잖아요. 저기 나무 있다. 왜 안 움직이지? 자, 잠깐만. 님들 잠깐만. 야, 이게 폰이 커서 이렇게밖에 못 봐. 님들. 나무가 맛있구만. 자, 한 6개 정도 해주고. 아, 내 스킨이 왜 작다고? 아, 그거. 이 정도. 자, 그리고 도끼, 나무검. 죄송합니다. 역시 나라니까. 자, 보세요. 제가 얼마나 점프맵을 잘하는지. 자, 2편으로 계속! 2편.